지옥에도 급이 있다면 가장 끔찍하고 처절한 비명이 울려 퍼지는 곳은 어딜까요? 오늘은 살인, 절도, 성범죄에 음주와 마약까지 저지른 자들이 떨어지는 극악무도한 지옥, 호규지옥을 소개합니다. 일. 호규지옥이란 호규는 큰 소리로 울부짖는다는 뜻의 규환에서 따온 말입니다. 이 지옥의 이름은 죄인들의 비명이 단 한순간도 끊이지 않는다는 사실에서 유래됐죠. 호규지옥은 주로 술이나 마약을 먹인 뒤 성폭행하고 살인까지 저지른 자들이 떨어지는 곳입니다. 이들은 무려 중압지옥 죄인의 두 배 시간, 즉 일조 팔천억 년 동안 형벌을 받게 됩니다. 이 지옥에서의 고통은 등활지옥의 천 배로 묘사됩니다. 이. 형벌의 시작 쇠로 된 방. 죄인은 쇠로 달궈진 방에 감금됩니다. 이 방은 원래 이백 명 수용 가능한 공간이지만 무려 천 명씩 집어넣기 때문에 중심에 있는 자는 압사, 가장자리에 있는 자는 화상으로 고통을 겪습니다. 천장, 바닥, 벽 모든 것이 벌겋게 달궈진 금속으로 된 지옥판 정육면체 절구통이라 보면 됩니다. 그 안에서는 울부짖음이 끊이지 않죠. 삼. 뜨거운 목줄과 질식 고문. 옥졸들이 죄인을 하나씩 끌어내면 달군 목줄이 죄인의 목에 채워집니다. 숨을 쉬려 발버둥칠수록 목줄은 점점 더 조여들고 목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안겨줍니다. 죄인이 질식하면 옥졸은 잠깐 목줄을 풀어 소생시킨 뒤 다시 고통을 시작합니다. 의식을 되찾자마자 목줄은 이전보다 더 꽉 조여지고 이후 죄인은 강제로 구리강물을 마시는 형벌을 받습니다. 사. 혀와 입을 찢는 고문 마지막 형벌. 호규지옥의 마지막 형벌은 죄인의 입을 찢고 혀를 늘어뜨린 뒤 그 혀에 달군 단검과 창을 꽂아 넣는 끔찍한 고문입니다. 심지어 용암에 달군 쇳덩이를 죄인의 입에 넣어 내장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주기도 하죠. 이미 입은 찢겨 있고 혀는 말릴 수도 없어 죄인의 비명은 더욱 커지고 날카로워집니다. 이 지옥은 아비규환이라는 말이 탄생한 아비지옥과도 비교되지만 호규지옥은 더 빠르게 더 강한 고통을 줍니다. 만약 이곳에서조차 거짓을 일삼은 죄인은 대규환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끝없이 울부짖는 고통, 숨조차 쉴 수 없는 압박, 그리고 살이 녹고 입이 찢기는 처절한 반복. 이곳 호규지옥은 단순한 형벌이 아닌 죄를 후회할 기회조차 없는 절대적 고통의 공간입니다.